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1장 6절 한 절만 봅니다. 창세기서 21장 6절 어떻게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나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고 같이 읽을게요. 창세기 21장 6절 한 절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다 같이 시작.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웃으리로다. 아멘. 우리 2018년도에 좋은 일이 있길 원하시면 아멘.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사람이 어렸을 때도 뭔가 되는 사람은 뭔가 될 것 같아. 어렸을 때도. 그래서 야, 나 이 다음에 사장할 거야. 나 이 다음에 의사할 거야. 나 이 다음에 교장 선생님 할 거야. 아니, 어렸을 때 그냥 그게 뭐냐면 뭔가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은 와, 사람이 자기에게 그런 에너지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뻥치는 게 아니라 세월이 지나고 지나 보면 그 에너지가 막 그 사람을 만들어. 장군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 그 사장으로 만들기도 하고 그런 것이 있는 사람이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예배를 드리시면서 뭔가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막 기쁨을 주시든지 은혜를 주시든지 막 마음에 뭔가가 막 와. 마음에 막 뭔가가 와요. 이런 것이 하나님 앞에 응답이고 역사거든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를 무엇을 할까 하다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주시는데 2018년도 설교를 웃게 하실 것이다, 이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좀 우습더라고. 아니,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웃게 하실 건가? 웃을 일이 있으신 건가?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도 찌들고 찌들은 사람은 아, 정말 한번 쨍하고 해가 뜨듯이 한번 좀 웃어봤으면, 나도 좀 웃어봤으면, 웃어봤으면. 아니, 옛날에 내가 이제 60 몇 살이니까 10살 하면은 50, 한 5년, 6년 그렇게 되네요. 10살 때, 그럴 때 5, 60년 전에 소원이 있어요. 그 소원이 뭐냐면 고깃국에다가 쌀밥 먹는 거. 예, 뭐 그렇게 배불른 척해요. <laughs> 아, 고깃국에다가 쌀밥 이렇게 하얀 쌀밥 이렇게 먹는 거 말이죠. 근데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여러분 하얀 쌀밥에다가 지금 우리 이렇게 성도님들이 반찬 만드는 걸 너무 신경 쓰시는 것 같아. 딱 두 가지만 하면 돼. 식사할 때마다. 된장을 끓이든지, 그 된장은 좀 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짠 거에는 반드시 달콤한 게 하나 있으면 돼. 새우를 튀기든지 뭘 하든지 이렇게 달콤한 거. 그 조합을 맞춰야 돼. 그 매운 거 있잖아. 매운 음식을 하면 매운 거에는 또 뭐요? 저기, 그 뭐요? 그거. 사라다라고 하나 뭐라고 그러지? 그 품위 있는 말이 있던데 그 뭐라 그러죠? 그렇지, 샐러드. 아, 나도 지금 졸려서 그런 거예요, 지금. 아, 여러분도 졸리지만 나도 지금 샐러드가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 아, 샐러드라 그래야지. 그걸 내가 뭐라 그랬어요, 방금? 사라다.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촌스럽게. 아이, 정말 새해가 밝았는데 이렇게 할 거야, 진짜. 설교 잘하지, 그게 뭐야. 여러분, 그렇게 두 가지씩만 해도 나는 참 진짜 대한민국 여자가 고쳐야 될 게 뭐냐면, 아니 끼니마다가 밥을 해 잡수시라고. 끼니마다 아침에 한 걸 저녁 때까지 먹지 마라. 아예 진짜 그런 여자는 고쳐야 돼. 어떻게 아침에 한 밥을 저녁까지 먹냐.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에? 나는 1인분 밥도 잘해요. 밥솥에 넣고 1인분도 사모님이 어떻게 그걸 하느냐 그러더라고. 걱정하지 말라. 딱 한 사발 나오게 할게. 한 사발을 기가 막히게 아주 딱 그냥 끝내주게 할 수 있어요. 나는. 그걸 왜 못합니까? 2인분, 3인분 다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아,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 그 어렸을 때 그런 것이 소원이었는데, 아니 정말 그것이 다 이루어지고 말이죠. 그것뿐만이 아니야. 여러분, 여자들이 이 추운 겨울에 빨래를 하려면은 양잿물에다가 삶아가지고 저기 얼음을 깨가지고 방망이로다가 두들겨 패갖고 우리 엄마 진짜 고생하셨어. 내가 진짜 그거 하는 거 보니까 그거 진짜 못할 일이야. 지금은 여러분 세탁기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 없으면 아예 세탁소 갖다 줘버리잖아. 어저께 목사님이 나를 찾아왔는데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단추가 뚝 떨어진 거야. 그래갖고 다른 옷을 갈아입으면 되는데, 아이고 내가 단추를 달고 나가려고 바늘을 찾으니 바늘이 있어야지. 그래서 어떻게 막 찾다가 하나 찾았어요. 우리 교회에서 준 거. 그 바늘이 너무 조그만하더구만. 그걸로 단추를 단 데가 얼마나 찔렸는지 몰라.
그 바늘이 커야 되겠더구만. 그거 주면 안 되겠더구만. 그 바늘이 요만한 걸 그냥 어떻게 돋보기 쓰고서 해가지고서 그걸 달다가 여기 찌르고 저기 찌르고 얼마나 찔려댔는지. 아, 정말 옛날 생각 나더구만. 옛날 생각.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사라라고 하는 이 여인에게 내가 너를 웃게 하리라 그랬어요. 근데 18장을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셔. 여기서는 읽지 말고 18장에 보면 사라가 하나님이 아들을 준다고 그러니까 비웃었어요. 그래서 너 왜 웃냐 그러니까 안 웃었는데요. 안 웃어? 너 웃는 걸 내가 봤는데 자기가 웃었는지도 몰라. 순식간에 막 웃어가지고 자기가 웃은 건지도 몰라. 근데 하나님이 너 왜 웃었냐? 안 웃었어요. 그래. 거기 보면 안 웃어? 너 웃는 걸 내가 봤는데 자기가 웃고도 자기가 웃었는지를 몰라. 에? 이렇게 착각이 될 정도로. 그런데 여기는 사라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웃게 하시고 이걸 듣는 모든 사람이 웃으리로다. 할렐루야. 웃으리로다. 아멘. 나는 우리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금년에 정말 내 평생에 내가 세상 태어나서 제일로 한번 웃어봤다. 제일로 정말 크게 웃어봤다. 아주 웃음보가 터졌다. 아멘이 시원찮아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주 그냥 최고로 아주 기쁘게 웃었다. 정말 웃음보가 터졌다. 야, 세상에 이런 웃을 일도 있구나. 할렐루야. 내가 너를 웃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사라에게 내가 너를 웃게 하리라 그랬어요. 듣는 모든 사람이 다 웃으리라 그랬어요. 너를 아는 모든 사람이 다 웃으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를 높여주겠다는 겁니다. 사라라고 하는 여자는 인물도 좋아요. 남편도 훌륭합니다. 그런데 핸디캡이 있어요. 자식이 없어요. 자식이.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자식이 없으니까 동네 아줌마들이 모이면 무슨 자랑해요? 자식 자랑합니다. 며느리 자랑합니다. 손자 자랑합니다. 손주 자랑합니다. 딸 자랑합니다. 사위 자랑합니다. 기가 막혀요. 100살이 되는데 자식을 낳지 못한 이 여자는 항상 사람 있는 데를 가질 수가 없어요. 가는 데마다 자식 자랑하고 자식들이 효도하고 자식들이 밥 갈아주고 자식들이 며느리가 빨래해주고 밥해주고. 그런데 여러분, 사라는 100살이 돼도 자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늘 풀이 죽어 있고 우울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라에게 내가 너를 웃게 할게. 내가 너를 웃게 한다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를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네 체면을 살려주겠다는 거예요. 네 체면을 살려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 나를 낭성 촌놈이라고 그래요? 나는 어렸을 때 저기 촌놈이라 소리를 듣고 컸어요. 그리고 청주 시내를 오면 명함을 못 내밀었어. 근데 여러분 지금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체면을 얼마나 살려주셨는지 기독교 연합회에서 도지사님, 시장님 모시고 신년 하례회를 하는데 연합회에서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에게 제일 우선권을 드립니다. 목사님 순서를 뭘 하시겠어요? 목사님이 환영사를 하겠어요? 격려사를 하겠어요? 축도를 하겠어요? 설교를 하겠어요? 우선권을 목사님에게, 목사님을 우선 주시고 그 다음 다른 목사님들한테 하겠어요. 아, 내가 진짜 낭성 촌놈인데 하나님 이렇게 체면을 확 살려. 아멘. 아, 진짜 오늘 내가 너를 웃게 한다는 말이 그 말이요. 내가 너를 높여줄게. 내가 너를 높여줄게. 내가 너를 높여줄게. 내가 네 체면을 살려줄게. 할렐루야. 이 말이 웃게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왜 동창회도 못 가잖아요. 너무 쪽팔려가지고. 미안해요. 쪽팔리다 그래서 이해하고 들으세요. 여러분 졸리실 것 같아서. 할렐루야. 또 집에 가시면서 목사님이 말이 그게 뭐야, 점잖하게 못하고 1월 1일부터 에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들으세요. 할렐루야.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이 말이 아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너를 웃게 한다는 것은 내가 너를 친구 가운데서도, 내가 너를 친구 가운데서도 높여주고 내가 너를 어디를 가나 위에 있게 하고 아래 내려가지 않게 하고 내가 너를 웃게 한다는 말은 내 체면을 살려준다는 말입니다. 금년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능을 주셔서 아주 여러분의 체면이 그냥 확, 아이, 그렇게 하면 해서 되겠어요? 여러분의 체면이 확! 할렐루야. 아, 뉴비전 교회는 그냥 복받는 교회로 소문나고, 아멘. 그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너를 높여준다. 우리 교회를 높여주고 너의 체면을 살려주고 그게 웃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못해요. 하나님이 우리 2018년도에 여러분의 체면을 확 살려주시기를. 아니, 우리 뉴비전교회 성도님들이 인물이 누구만 못해요. 키가 누구만 안 커요. 세상에 이렇게 이쁘고 세상에 이렇게 멋있는 교인이 어디 있어요. 근데 돈을 못 벌어갖고 체면이 말이 아니야. 그냥 맨날 피해 다니고 맨날 숨어 다니고. 아니, 그냥 말이 아니야. 그냥 금년에 하나님께서 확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웃게 하신다. 내가 네 체면을 동네에서 확 살려주고 그냥, 그래서 그냥 네가 다 전도해 오고 내가 그냥 방등이를 흔들고 다니고 그냥. 할렐루야. 하나님이 높여주신다. 체면 살려주신다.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그렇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내가 내 한을 풀어주겠다는 겁니다. 내 한을 풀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라가 누구한테 말 못하는 한이 있어요. 그걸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한이 맺힌 거예요. 억울해서 분해서 여자로서 인물도 좋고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좋은 가문의 여자지만은 애 하나 낳지 못하는 것 때문에 밟힐 대로 밟히고 찢길 대로 찢기고 상할 대로 상한 그 여인이 어찌 여러분 마음에 한이 없겠어요? 세상에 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오늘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아주 그냥 집에 가세요 오늘 그냥. 예? 아니, 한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제가 사창동에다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개척을 해가지고 교인이 없어서 내가 그때 나이가 30인데 전도를 하러 갔더니 할머니가 자기네 집으로 들어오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 할머니가 예수 믿으려나 보다 하고 얼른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차를 한 잔 주시면서, 아, 젊은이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느냐는 거예요, 나한테. 이 할머니는 몰라, 예수를. 그래가지고 자기 아들이 어떤 회사 과장이래. 굉장히 높은 아들이고 자기 말을 잘 듣는데, 오늘 저녁에 우리 아들이 퇴근하고 오면 내가 젊은이를 우리 아들 회사에 취직을 시켜주라고 내가 할 테니까 회사에 취직을 해야지 이게 뭐 하는 거냐는 거예요. 나한테 이렇게 훌륭하게 생긴 사람이 이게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 그게 아니고, 아, 나는 취직을 해도 안 하고 난 돈 벌래도 안 번다고. 난 돈하고 관계없고 그런 잘 사는 거하고 관계없다고. 여러분, 그렇게 개척을 하면서 내가 참 마음에 한이 생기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아무리 교회 사람이 오라고 해도 안 와요. 개척교회 사람이 안 와. 그래서 하나님, 교회 100명만 와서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됐으면 하나님 내가 원이 없겠다고. 남의 집을 살다 보니까 내 평생에 예배당 한 번, 그러니까 내 집 한 번 가져, 새 방을 살다 보면 내 집 한 번 가져봤으면 하는 게 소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도 교회 좀 한 번 줘봤으면. 그 다음에 내가 어렸을 때 예수를 믿었는데 그 시골 동네 부흥 강사가 오면 하얀 옷에 빨간 넥타이를 메고 머리에다가 그 뭐요, 그거 포마드 그 일명 찌꾸라 그래요. 우리 어렸을 때 찌꾸라 그래요. 왜 그 찌꾸라 그러는지 몰라. 포마드를 그 찌꾸라 그래요. 그걸 그냥 쫙 발라가지고 빗으로 다 이렇게 당기면 지금 보면 제비족이지. 그게 목사예요. 그게 뭐 하는 짓이야 그게. 근데 어렸을 때 부흥 강사가 부흥회를 하러 오면 하얀 옷에다 빨간 넥타이를 메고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서 쫙 발로 넘기고 가지고서 목소리를 그냥 이렇게 하지 뭘 또 깔아요. 할렐루야. 이렇게 뭘 깔아 깔기를 그냥 자기 목소리를 그냥 하지. 에, 믿습니까? 할렐루야. 아, 교인들이 막 은혜를 받고 아멘하고 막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나 저것 좀 한번 해봤으면.
아, 그게 그렇게 소원이야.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안 돼. 내 힘으로 안 되더라고. 그래 하나님 앞에 이 세 가지만 좀 됐으면 100명 좀 넘고 교회도 좀 한번 짓고 나도 하얀 옷에다가 빨간 넥타이 매고 탁 머리도 좀 이렇게 하고 어디 가서 할렐루야 이것 좀 한번 하고 싶은데 누가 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뭐. 교회가 사람이 없으니까 한이 맺히더라고, 한이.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봉명동에다가 땅을 사서 예배당을 졌는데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꽉 찬 거야. 봉명동 교회가 꽉 차서 이거 100명 넘었네. 한 100, 한 50명 앉아 있어요. 야, 그래서 내가 벌써 30년 전에 사실 소원 이룬 거예요, 나는. 근데 그때 그게 소원이었다니까. 그런데 소원에다가 더 복을 주셔가지고 분평동에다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주셨는데 금년에 하나님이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웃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웃게 하신다는 것은 내가 네 한 풀어줄게. 내가 네 한을 풀어줄게. 몸이 아파 고생했냐? 내가 고쳐줄게. 내가 너를 높여줄게. 돈이 없어 네가 한 맺혔느냐? 내가 돈 벌게 길 열어줄게. 내가 너 웃게 해줄게. 할렐루야. 내가 너 웃게 해줄게. 시집가게 해줄게. 장가가게 해줄게. 할렐루야. 유한아, 기도해서 말이요, 맨체스터로 가자. 맨체스터로. 할렐루야. 예? 그런 꿈을 가져야지. 웃게. 하나님이 웃게. 예? 그런 하나님이 막 꿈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막 그런 용기를 주시고 꿈을 주시고 생각도 못했던 것을 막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분평동은 한 관심도 없던 땅이에요. 근데 우연히 한번 여기를 오게 됐고 이 땅은 어디 붙었는지도 모르는 땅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부동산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이 땅 7억 5천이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김상용 집사를 불러가지고 이거 7억 5천이라는데 계약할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봐 형님. 그러더니 옆에 사장을 잘한대. 그 땅 얼마 주고 샀어요? 3억 5천 주고 샀대. 35만 원씩. 형님 그거 7억 아니에요. 그거 너무 비싸요. 그래가지고 내가 깎아달라고 그랬더니 얼마 깎아줘요? 부동산 아저씨가 2억만 깎읍시다. 근데 5억에 이걸 계약을 하라는 거예요. 김상용 집사가 형님 그거 비싸요. 사지 말아요. 그래가지고서 여러분 깎아가지고서 4억 5천에 이거 1000평 딱 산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지. 할렐루야. 내가 너를 웃게 한다 그러잖아요. 나는 여러분 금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웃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체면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소원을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그 다음 세 번째, 웃게 하신다는 게 뭐냐면 운명을 바꿔준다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바꿔요, 우리가? 여러분이 운명을 어떻게 바꾸느냐, 우리의 힘으로. 근데 누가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네 운명 바꿔줄게. 내가 네 운명을 바꿔줄게. 내가 너를 웃게 해줄게. 내가 너를 높여줄게. 야곱의 운명도 하나님이 바꿔주셨잖아요. 모세의 운명도 하나님이 바꿔주셨잖아요. 다 하나님이 다윗의 운명도 바꿔주시고 다 하나님이 바꿔주셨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다니엘서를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 2장 46절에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느냐 하면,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나라 왕인데 그때 바벨론이 굉장히 강대국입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근데 다니엘을 딱 불러가지고서 다니엘이 꿈을 해몽을 하는데 얼마나 기가 막히게 꿈을 해몽을 하는지 느부갓네살이 성경에 보면 절을 했다고 그랬어요. 다니엘은 노예로 잡혀온 사람입니다. 종입니다. 근데 그 다니엘 앞에 절을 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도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을 봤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노예 앞에 왕이 절을 하면서 바벨론 나라를 치리하라 그랬어요. 바벨론 나라를 치라. 2장 46절에 보면 여러분 기가 막힌 얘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웃게 하시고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이 은혜를 2018년도에 우리 교회 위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확 바꿔주시는 역사가, 할렐루야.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너무나 잘 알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고학을 하면서 공부를 한 사람이잖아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성경 하나 주면서 내가 너에게 줄 거 이거밖에 없다. 성경대로 살아라. 어머니 알겠습니다. 성경대로 살게요. 성경대로 살았더니 여러분 미국의 16대 대통령, 할렐루야, 얼마나 훌륭한 사람 되었습니까? 얼마나 복 있는 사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웃게 하시리라. 듣는 모든 사람들도 웃으리라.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원하시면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내가 너를 웃게 한다는 말은 너를 만족, 아주 만족 중에서도 너를 대만족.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갈급해. 너무 내 마음이 갈급해. 기쁨도 갈급하고 행복도 갈급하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나는 늘 불행하다. 나는 불쌍하다. 어렵다. 내 팔자는 사납다. 아주 여기에 매여 있어. 매여 있어. 오늘 아까 방금 전에 매이지 말고 다 풀어버리고 다 하라고 내가 설교를 했는데 그렇게 되기를 아멘. 이 내가 너를 웃게 한다고 하는 말은 내가 너를 만족해. 만족 정도가 아니라 대만족을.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 찔끔찔끔 주시겠어요? 마가복음 4장 8절 말씀 보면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30배, 60배, 100배가 되리라. 할렐루야. 30배, 60배, 100배가 되리라. 아멘. 너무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30배라고 그러는 건요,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60배라고 그러는 건 천문학적인 숫자인데, 기왕 하나님이 우리를 웃게 하실 바에는 여러분, 이삭 하나를 주셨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것이다. 바다의 모래같이 될 것이다. 이삭은 하나의 씨지만은 그 씨가 번성하고 그 씨가 번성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됐어요, 안 됐어요? 내가 너를 웃게 하리라, 만족하게 하리라, 대만족하게 하리라, 흡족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웃게 하리라. 아니, 나는요 어떤 설교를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근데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을 주시더라고. 내가 2018년도에 뉴비전교회를, 교인들을 웃게 할 테니까 이걸 설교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이게 뭔 말이요? 웃게 하신다는 게 뭔 말이요? 그랬더니 내가 체면을 살려준다. 내가 높여준다. 내가 한을 풀어준다. 할렐루야. 내가 운명을 바꿔준다. 아주 만족하게 흡족하게 내가 만들어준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한번 따르시죠. 금년에 나도 한번 웃어보자. 활짝 웃어보자. 아주 그냥 평생에 그냥 그런 웃음 웃듯이 한번 웃어보자. 하나님이 어떤 걸로 주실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는 모르지만, 오늘 성경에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실 것이고 듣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웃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은 뭐냐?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그보다 더 총명하고 영광스러운 사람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아버지가 교장 선생님, 여러분 그 목사님은 충대 무슨 과를 나오셨더라. 그리고 신학을 하신 분이에요. 내가 그 목사님을 불러가지고 그랬어요. 목사님, 목사님은 수학적으로 세상을 살지 말고 국어로 세상을 사세요 그랬어요. 내가 보니까 목사님은 너무 콩에 콩 팥에 팥 유두리가 없어.
인생을 너무 수학적으로 살아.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오늘부터 살지 말고 국어적으로 사세요. 국어. 시도 있고 낭만도 있고 국어로 사세요. 국어. 국어 공부하셨잖아. 그랬더니 껄껄껄 웃으면서 목사님 말씀이 맞아요. 내가 이제 수학으로 안 살고 내가 이제부터는 국어로 살아야 되겠어요. 할렐루야. 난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여러분에게도 웃음이 있고 여러분에게도 행복이 있고 여러분에게도 여유가 있고. 아멘. 하나님이 웃게 하신다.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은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권능을 입히시고 능력을 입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웃게 하시는 하나님, 웃을 수 있는 일이 확 그냥 나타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신앙의 결과입니다. 사라가 하나님 앞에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인내하고 참아내고 견뎌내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웃게 하리라. 처음부터 웃게 하신다고 한 게 아니라 오랫동안 인내했습니다. 오랫동안 순종했고 오랫동안 참았고 오랫동안 충성했고 오랫동안 믿었어요. 하나님 버리지 않고 변하지 아니하고. 그랬더니 여러분 믿음의 결과, 충성의 결과, 순종의 결과가 내가 너를 웃게 한다. 내가 너를 높여준다. 내가 네 체면을 살려준다. 내가 네 소원을 풀어준다. 할렐루야. 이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힘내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믿으시고 오늘 이 주신 말씀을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아, 하나님이 웃게 하신다는 말씀이 있구나. 성경에 하나님이 울 수밖에 없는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이 웃게 하신다는 말씀이 있구나. 하나님이여 나도 웃게 하시고 내 아들도 딸도 내 자식도 내 손자도 손녀도 웃게 웃음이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웃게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크게 웃을 수 있는 은혜가 2018년도에는 반드시 2017년도 같은 역사는 대한민국에도 다시는 쓰지 말고 우리 인생에도 2017년도 같은 그런 암울한 그런 아픔은 다시는 우리 국민과 국가에 생기지 아니하고 우리 모두가 다 여기서도 웃고 저기서도 웃고 외양간에서 뛰어나온 송아지같이 기뻐 뛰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